망한 다이어트 편. 첫째 날 공복 몸무게 85.7kg? 제가 태국 갔다 와서 진짜 입이 터져가지고 최고 몸무게를 지금 찍은 거예요. 오늘부터 5일 동안 단식 한번 제가 해볼게요. 일단 벌써 배고프니까 스프라이트 제로 한 잔 때려주실게요. 맛있어요. 스프라이트 제로는 딱 그 맛이다. 일본 그 사이다 맛, 라무네 맛. 벌써 예민해져. 아직 하루도 안 됐는데 내 스스로가 다이어트 겁나 열심히 한 줄 알고 자기 체면으로 예민해져 버려. 둘째 날 공복 몸무게 84.2kg. 하루 만에 1.5kg나 빠졌어요. 대박. 아침 먹으실게. 아침으로는 커피를 한 잔 마셔줬어요. 그래도 배고프잖아. 탄산수도 마셔줬습니다. 이 빅토리아 탄산수 포도맛 진짜 음료수 같거든요. 꼭 한번 마셔보세요. 탄산수 중에서는 전 여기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저 태국 가서 요핀 샀는데 어떤 것 같아요? 이렇게 뒷머리 찝는 용이고 나 이거 한국 돈 640원 주고 샀잖아. 얘 이름이 스프라이트 제로 7인가 그러거든요. 근데 나 이거 진짜 중독 걸려버렸잖아. 완전 추천. 아직까진 버틸만 합니다. 안 먹을 거예요. 안 먹을 거예요. 절대 안 먹을 거예요. 근데 저 진짜 세 입만 먹을 거예요. 건면이니까. 와, 철전지 왼수도 진짜 용서할 만한 맛. 살 내가 왜 빼야 되는데. 지금 소스 뭉쳐져 있는 거. 소스 뭉쳐져 있는 거 과감하게 버려. 다이어트. 건면인데 소스 뭉탱이까지 버린다? 완전 다이어트죠? 나 한 입 먹었나? 기억이 안 나니까 다시 한 입인가? 진짜 타임머신 개발하면 먹기 전으로 계속 돌아가서 3번 더 먹고 싶음. 저 진짜 이만큼 남았거든요. 지금 쏠려서 그렇지 새 거예요, 새 거 거의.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끝. 셋째 날 공복 몸무게 83.8kg. 전날보다 400g 정도 빠졌어요. 어제 건면을 먹었기 때문에 양심상 물을 좀 마셔줬어요. 여러분 혹시 변비 진짜 심하신 분 있어요? 저 진짜 진짜 심각한 변비거든요. 저 일주일에 한 번 거의 똥 싸요. 둘코락스도 두알로도 가끔 안 될 때가 있을 정도로 심각한데 저 이거 먹고 맨날 맨날 진짜 똥 싸요. 이거 광고 아님. 저는 또 1일 1커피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커피를 한 잔 마셔줬습니다. 저녁에 배고파서 밀키스 제로를 마셔줬어요. 밀키스 제로도 그냥 밀키스랑 아주 맛이 똑같아요. 완전 최고. 넷째 날 공복 몸무게 83.5kg. 전날보다 300g 빠졌어요.
아침으로 커피를 한 잔 마셔줬어요. 여러분, 강철의 연금술사 보셨어요? 저 요즘에 정주행하고 있는데 너무 재밌잖아. 오늘도 장건강 지켜주실게. 근데 이게 원래 붓기템이란 말이에요. 근데 <laughs> 저는 이거 먹으면 똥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진짜 1일 1똥 하려고 먹고 있어요. 유산균도 이겨버리는 변비다? 이거 한 번만 먹어보세요. 나 믿고 정말. 배고프니까 애사비 좀 마셔주실게요. 이거는 전에 은영쌤이 마시라고 줬는데 드디어 마셔봅니다. 찾아보니까 단식할 때 마시는 클리너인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거 진짜 맛있는 거예요. 체리 맛이거든요. 근데 인위적인 체리가 아니라 진짜 체리 맛이에요. 그 카페에서 파는 체리 에이드 같은 맛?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 아예 구매해서 좀 며칠 굶어볼까 좀 생각 중이에요 지금. 오빠랑 PC방 let's go 해줬습니다. PC방 와서 계속 메뉴판만 봤잖아. 짜게치를 먹을까 콘치즈 불닭을 먹을까 계속 고민하는 척 했잖아. 저 진짜 너무 배고파서 입에 아무거나 집어넣고 싶어. 제가 게임을 안 해가지고 강철의 연금술사 또 보고 있잖아. 플래시 게임 한번 때려주고, 이거 같은 동물 눌러가지고 짝 맞추는 게임인데 존재입니다. 배고프니까 밀키스 한입 먹어주고. 뭐야, 난 이걸 먹은 기억이 없어. 내가 아니라 평행세계의 나인 것 같은데? 그 와중에 너무 매웠잖아. 그냥 꾸이맨인 줄 알았는데 매콤하니 적혀있는 꾸이맨이었어요. 설마 닭발? 이거 AI 필터예요.
이게 AI 필터라고?
단식한다 해놓고 제가 닭발을 먹을 리가 없잖아요. 폭식 후 몸무게는 바로바로 84.1kg, 총 1.6kg 빠졌어요. 다음 주에 보자.